안녕하세요 여러분. 2023년 1월 10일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네, 긍정확언 시작하면서 인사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명품이다. 나는 무엇이든 잘한다. 나는 구독자 10,000명 있다. 나는 모두에게 신뢰 있는 사람이다. 나는 책 읽는 사람이다. 네. 여러분, 오늘은 식사. 첫 번째 식사 보시면은 엄청 예쁘죠? 네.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쌀이랑 그리고 집에서 보내준 서리태 그리고 호박꼬지 이렇게 넣어서 미리 불려놓고 네, 밥을 지었습니다. 오늘 첫 끼는 이걸 감상해 먹을 거고요. 먹은 영상에 앞서서 오늘 제가 최근에 읽고 있는 책 중에 장사의 신이라고, 네, 이 책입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 이자카야의 약간 신, 장사의 신으로 불리는 우노 다카시 씨의 그런 글을 적어놓은 글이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이자카야 선술집만 해도 거기서 자기 사장이 자기 가게 길러낸 이제 사장만 해도 200명 이상. 네. 그리고 일소일배, 하루에 한 잔 마시고 한 번 웃자는 인생 모토로, 네, 그렇게 살아가신 분이고, 제가 이 책을 소개시켜드린 이유는 기버의 성향을 명확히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주어야 될지, 그리고 단순히 주는 게 아니라 즐거움을, 행복감을 어떻게 하면 줄지, 그 행복감을 통해서 소비자들, 고객들이 어떤 이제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서 참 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적어놓은 그런 책입니다. 정말 장사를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 번씩 읽고, 혹시나라도 장사가 잘 되든 못 되든 간에, 잘 안 되든 간에 이 책이 더 장사를 잘 되게, 혹은 어려운 가게에 좀 많은 모범 답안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서 가지고 왔고, 제가 이 책에서 배운 핵심 개념은 기버, 주되 내가 결국에는 돈이라는 거에 대한 재화에 대한 생각, 내 돈은 남으로부터 온다. 남으로부터 오려면은 내가 해줘야 할 것, 행복감을 주거나 고충을 덜어주거나 즐거움을 주거나, 네, 이런 행위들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에 대한 개념을 기본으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즐거움이라는 철학이 기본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뭐랄까요? 행복감, 즐거움을 나도 행복하고 어떻게 하면 고객들의 행복감과 즐거움을 드릴까에 대한 생각을 그걸 기반으로 만든 책이기 때문에 정말 이제 돈이라는 재화를 벌어들이는데 최적의 기술, 스킬들을 총망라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게 이제 읽고 있고 거의 하루 만에 다 읽을 정도로 정말 전 재밌게 지금 독서하고 있고 중요 내용들은 잘 체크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좋은 책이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사업을 하신 분이 아니거나 요식을 하신 분이 아니더라도 저는 이 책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개념을 토대로 개인 사업이 무엇이 됐든 그런 부분에 접목시키면 충분히 좋을 만한 그런 개념들이 많기 때문에 기회가 되시면은 꼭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긍정확언 한 번 더 하면서 식사하러 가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목표를 위해서 꾸준히 달려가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부자다. 나는 명품이다. 나는 무엇이든 잘한다. 나는 모두에게 신뢰 있는 사람이다. 나는 구독자 10,000명이 있다. 나는 책 읽는 사람이다. 나는 자청이다. 나는 자청이다. 나는 자청이다. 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하시면서 이 에너지로 오늘 행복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따뜻하고 맛있는 이런 밥을 먹을 수 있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조만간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